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월 십일일 어, 시장 상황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상황이라서 오늘도 매도된 종목이 없어서 제가 추가 매수한 종목들이 있는데 이것을 차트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뉴보텍이란 종목이 어, 마크를 보시면은 한 번, 두 번 제가 오늘 매수를 했습니다. 이렇게 매도를 하고 S에 매도를 하고 제가 어, 내려와서 또 한 번, 두 번 지금 이 차 매수까지 지금 한 상황입니다. 그럼 강동 씨엔엘 보시겠습니다. 이것도 지금 눌림에 일 차, 이 차를 제가 조금씩 조금씩 지금 사 모으고 있습니다. 보시고 그 다음에 케어랩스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케어랩스는 일전에 매도를 많이 몇 번 했고 이번에도 여기도 장대 양봉에 매도가 되었고 또 내려오면서 지금 한 달, 두 달이 되었습니다. 그죠? 두 달 됐는데 제가 한 번, 두 번 조금 사고 한 달 있다가 지금 조금 더 샀습니다. 이렇게 지금 모으고 있습니다. 네. 위지, 위지윅 스튜디오 또 보시면은 지금 올라갔다가 상승하고 눌림에서 제가 일 차, 이 차 지금 조금 사 모았습니다. 또 센서뷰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센서뷰는 어, 이 장대 양봉에 제가 장대 양봉 나오고 눌림에 샀는데 어, 유상증자를 해버려서 이렇게 확 밀려 내려왔습니다. 이런 게 이제 악재입니다. 유상 샀는데 유상증자를 하면은 그냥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그냥 떨어집니다. 이십 퍼센트씩 떨어져서 제가 또 추매를 지금 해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떨어져도 추매를 하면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얼마든지 여기서 또 수익이 납니다. 이렇게 대응하시면 되고, 엔젠바이오, 엔젠바이오도 지금 상승을 하고 몇 개월, 한 달, 두 달, 세 달, 사 개월 정도 하락을 하고 지금 이제 슬슬 올라갈 준비를 하는 것 같아서 제가 일단 조금 사모았습니다. 일 차, 이 차로 조금 모았습니다. 여기서 올라가든 내려가든 둘 중에 한 개입니다. 내려가면 저는 또 대응을 합니다. 올라가면 매도가 되는 것이고 내려가면 또 대응을 해서 어 뭐 삼 차, 사 차 매수를 할 수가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도 추가 매수를 하실 분들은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뭐 몰빵하실 분들은 절대로 어 뭐 따라 사시고 해서는 안 됩니다.